저 궁극기 없어요.
왼쪽에 사람?
시어 궁.
오케이.
위에 3명인가요?
네, 위에 3명이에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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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 새끼 뭐야?
오, 뭐야? 네, 다른 스페드로 바로 갈게요.
네. 블러드하운드 dive 모션 가지고 싶다.
저도 그 약간 그거 그 뭐냐 도끼로 탕탕 내려치는 거.
두 팀 와요, 왼쪽에. 양식장으로 빼서 이지 봐도 되고요. 양식장 비었어, 아예.
양시장으로 빠지죠 이거. 이거 두 팀이거든요.
확인.
아, 이 선생님도 빠꾸가 없어 진짜. 우리가 갖다 박아도 그냥 갖다 박았을 것 같아. 저 게일까지 털고 갈게요.
네.
아, 그냥 애쉬를 할까?
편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이 맵은 애쉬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애매해요.
저는 호라이즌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올라가면 좋은 곳들이 너무 많아서.
그것도 있긴 해요.
근데 다만 X축 이동기가 없어서 그런 건 아쉬운 건데 뭐 그런 거야 돔실드로 극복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지. 복도 싹 먹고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는 아예 안 털렸는데.
감사합니다. 이거 총시장직 남아요. 따나잉 야잉. 이거 왼쪽에 총소리.
여기 사운드 들리네요.
왼쪽에 왼쪽에. 중계 측정기 쪽 그래.
아, 네. 측정기는 좀
여기 날아옵니다. 발키리 여기까지 왔습니다. 발키리 날아왔습니다.
확인 갈게요.
개머리판 먹고 갈게요.
여기 온다, 온다.
가죠.
우리 쪽으로 내려와요. 우리 쪽으로 내려와요.
우리 봤나?
왼쪽 왼쪽. 발키리 이거 쏴야 될 듯? 올라갈게요.
아씨.
페파 브로큰.
발키리 쪽에 제공 뿌렸어요.
발키리 위치 핑 한 번만.
여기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위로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는 거 확인했어.
발크레?
아크 던져놨어.
안 보이는데?
아크 던져놨어.
아, 여기.
어디 갔어?
아크 던져놨어. 아크 던져놨어.
거기 있어요?
네, 여기 뒤쪽에 있어요.
내려왔네.
없네. 아, 근데 왜 자꾸 내려오냐? 발키리 88?
네, 올라가는 구조라 가지고.
위치가 안 좋아요.
네.
이거 오른쪽 오는 것도 확인해야 되는데.
스캔 됐는데? 아, 저쪽에 스캔 났구나.
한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앞에.
3명이야, 3명. 다 왔어. 3명 다 왔어.
나왔어요? 오케이.
이게 위치가 좀 애매한데?
그러게. 너무 애매해가지고. 여기 하나.
빼는 거. 아, 제 개피!
아!
브라 진짜 개피! 와!
79.
그래.
아.
이거 내가 궁 던져줄게요. 오른쪽 밀죠?
확인. 에이, 위 먹혔어요?
여기 위에 하나 있는데? 이걸 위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셋 다 broken, 셋 다 broken. 아, 둘 broken, 둘 broken. 아, 이거 이따 올라가죠?
위에 crack, 위에 crack, crack.
킬 써드림.
위에 이거부터 올라갈 수 있어?
위부터, 위부터. 필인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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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nice. 이거 올라가기가 너무.
발키리 다운, 발키리. 오른쪽만 보면 돼요, 이제. 발키리
오른쪽 보자.
확인, 확인.
다운 시켜놨어.
여기 어떻게 나가?
여기요?
됐다.
위에 올라왔는데?
여기 나간다.
지금 위에
페파 올라.
살린다.
살려요.
리바탄다.
아이고.
도움 있나요, 저희?
네, 돔 있어요.
도움 쓰면서 앞으로 질러야 될 것 같은데?
확인. 돔 깔아요.
에 피멍주, 피멍주, 피멍주.
heal 한번 해봐요. 너무 들어가지 말고.
88 하나. 브라 다운.
가요.
브라 다운, 브라 다운.
페파, 페파 114, 페파 114, 페파 114 여기. 내가 이거 knockdown 해줄게.
하나 더. Last 페파, last 페파.
이제 본진 last 하나?
이만 잡으면 끝나, 끝나. 일로 와봐요.
아, nice.
아니, 헝백, 헝백. 우리 헝백 있잖아.
아, 항빼, 아, 맞다, 항빼. 항빼, 항빼. 까빠 벗겨, 까빠 벗어드림. 이거 벗어났어요.
아니, 입어, 입어. 입어도 돼. 헝백 때문에.
감사합니다.
자, 하나 더 드림.
<gasps> 뭐야, 뭐야,
빨리 와야 돼.
오른쪽, 왼쪽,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서. 배터리.
확인.
애들 아까 왔던 쪽이에요, 애들이.
옥테인 빨갑 70.
애쉬. 궁 켜줄게요, 그냥 또.
112 더. 브라. 앞에 옥테인 붙었거든요. 왼쪽에. 이거 혼자 애쉬다, 애쉬.
확인. 빨갑이야.
세타 빨갑이고요.
crack이야? 애쉬, 뭐 하나 crack이야?
아, crack. 옥테인 crack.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저거 지금 heal하고 있는 거.
이거 궁 던질게요, 저쪽으로.
궁 던지는 거 확인.
70한 더.
이거 나 이거 앞으로 붙어줄게 이러면.
확인.
브라 broken. 브라 핀필. 필 스치면 사망.
아무도 안 맞았어요. 빠진다, 얘네.
브라 스치면 사망. 아, 이거 아쉬운데.
애쉬 궁으로 뺐다. 애쉬 궁으로 뺐다.
일로 빠졌어요.
에
뒤에 살렸다. 뒤에 살렸어.
아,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될 듯?
집에 들어갈게요.
아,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거 뒤를 미는 게 맞을 것 같아.
와. 아, 양각.
까비.
양각 맞았어. 아, 이거 바로 붙었는데요, 일로?
그럴 수
그냥 최대한 기어봐요.
있나?
이거
88. 흰갑이야, 흰갑이야.
제가 살릴게요.
살린 애들
오케이, 살려봐요.
문은 열리면 안 돼요?
오케이, 안녕, 안녕.
문 막아줘요.
막는 중.
여기서 돔 깔고 heal해봐요. 여기서 그냥 돔 깔고 heal해봐. 1층 올 거야. 문 앞에 있어 여기.
레이스 핑해.
문 열고 들어왔어요? 얘기했어 나 여기.
예.
이거 앞으로 나가서 Q 타고 위로 올라가자.
원래 큐큐 드림 좋아요. 스탄 올라요.
여기 스캔해줄게.
앞에. 아, 들어간다.
Nice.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뭐가 완, 아, 아, 이거 캐논탄 사운드 뭐지?
이거 신호님 안에 88. 오케이.
18? 아니면 118?
88, 88.
88 확인.
우리 뒤로 나오게 한다나? 이거 밑에 하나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네 계단에 있어. 기역자 계단.
아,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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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팀, another, another.
하나 더? 오케이.
이쪽 건물로 뺄 수 있나?
오른쪽으로 빠지죠? 이쪽으로 와줘요.
여기 완전 양각된다.
양각 땄는데 이거 내려와야 돼요 데이브님. 건물 먹어야 돼.
나 건물 먹고 있는데?
아이고.
나와봐, 나와봐. 그냥 위로 올라와봐. 여기
위에 발길 올라가, 발길 올라가.
레이스 피아나.
발키리 핑해.
저 레이스 피아나요?
오케이.
여기 레이스 여기 있어. 스캔해줄게.
됐어요? 오케이. 이거 잡아야겠다 이거는. 아, 피 먹었어. 배터리 먹었어. 배터리 먹을게요 저. 천천히 shield 먹고, shield 먹고 해봐. 밖에 칠게요 그냥.
9초.
Spitfire.
사운드.
저 에탄 별로 없어서.
레이스 도망간다. 90방 났어. 해볼래? Phasing. 저거 잡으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팀 더, 한 팀 더, 한 팀 더, 한 팀 더, 한 팀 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와, 씨, 저길 자리 잡고 있냐.
요 위에
아, 위에도 있네요, 비행선 위.
회수하면 좋긴 한데 저 펑백 때문에.
뺏겼을 거예요, 한 백.
아, 그래요? 벌써 먹었어?
확인은 잠시 살짝 해볼까? 먹겠어.
아래
다운 하나.
오, nice, nice, nice. 저기.
2대2인데 그럼 할까?
2대2 한번 하죠.
앞에.
이거 궁 던져줄게요.
던져.
하나 머리 한 대. Last last.
Nice.
야따따.
Nice, nice.
없어. 우리 앞 건물까지 없어.
앞에 가면 없고 farming하고. 팀업이 없나 친구들? 있으면 좋은데.
아파.
따끔하다. 한 팩 먹었어, 한 팩 먹었어, 한 팩 먹었어.
오! 확인, 확인, 확인. 일단 집 비었고.
수류탄이 하나밖에 없다는 게 아쉽네요.
저도 수류탄 못 주웠어요. 히트 쉴드 먹고 시체 파밍 더 할래요? 어차피 우리 위치 다 할 건데.
못할 것 같은데? 되나? 여기 위에 있어.
됨.
먼저 해볼래요 그냥?
오케이, 먼저 파밍 좀 할게요. 아크스타, 아크스타, 개꿀맛. 배터리랑 이런 거 많아요.
배터리는 4개인데 좀 더 있으면 좋긴 해요.
저 지금 배터리 10개 들고 있거든요. 하나 더 깔아줄게요 이거. 키노님 잘 먹겠습니다.
아, 먹을 게 있나요?
아, 배터리 하나 잘 먹었어요.
<laughs>
미친 미친 배터리. 무려 11개.
<laughs>
아, 선생님도 뭐야 이거.
와, 진짜 개무섭게 있다.
나 잠깐만. 선 넘네.
링이 좀 힘든데? 이거 지브롤터 있어야 되는 링인데?
무장이나 좀 할까? 배터리 flex 해버려. 이거 왼쪽으로 돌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왼쪽에 방갈로로 있는데?
그럴게요. 사람이 없네.
평지라서 우리가 미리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음.
아니 이거 이쪽 아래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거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아니 들어가는 거 말고 여기 아래 이렇게 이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한번 가보죠.
예.
가보죠 한번. 지금 갈게요. 왼쪽에 사람.
저 궁극기 없어요. 시어 궁.
오케이.
위에 3명인가요?
네, 위에 3명이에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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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 새끼 뭐야?
오, 뭐야?
어! 이 새끼 뭐야?
아, 도망가도 그 레이스인가 보다.
와 크랙이야?
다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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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나이스.
어 숨어있는 거 레전드 장소 저거 뭐야?
아니.
여기 마지막 팀이에요.
이거 올라갈게요.
빨리 마지막 확인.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가야 돼요.
끝나겠는데요?
펭상님 달리자고.
야, 79 나왔어, 친구야. 다운, 한 끝, 한 끝, 한 끝. 엘리, 엘리.
2명 누워있는데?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아, 이거 마지막인데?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기냐고 젠장.
이걸 그냥 거기다 박아. 그지. 아, 짱 웃겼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센티널 야무지게 잘 썼다.
인정 인정. 스핏파이어 센티널 호라이즌 전유물.
달달하네.